COYOUPU TV.
이번 역은 자양 뚝섬 한강공원역입니다.
오늘은 이공이사 서울국제정원박람회에 다녀왔어요. 이공이사 서울국제정원박람회는 뚝섬한강공원에서 개최되는 행사로 오월 십육일부터 시월 팔일까지 열려요. 이번 박람회는 Seoul Green Vibe라는 주제와 Colorful Hangang 부제로 서울의 매력과 한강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다채로운 정원을 선보여요. 국제 공모를 통해 국내외 전문가가 참여하는 작가 정원부터 학생, 시민, 기업, 기관 등 다양한 주체가 조성한 정원 작품을 관람할 수 있으며 가든센터와 다양한 정원문화 프로그램도 만나볼 수 있어요. 이 행사는 정원을 통해 미래를 탐구하고 지속 가능한 도시 환경을 만들기 위한 노력을 지원하는 글로벌 축제예요. 이곳은 한낮의 햇살 속에서 더욱 빛나는 분수쇼예요. 시원한 물줄기를 보니 더운 날씨도 잊혀져요. 밤이 되면 조명과 음악이 어우러지는 한강 야경을 배경으로 볼 수 있는 힐링 분수쇼가 이어져요. 유리온실 안에 파란 물망초와 시원한 에어컨까지 도심 속 시원한 쉼표 같은 공간이에요. 통일부가 준비한 전시부스로 물망초의 꽃말은 나를 잊지 말아요로 타인에 의해 고통받고 있는 이들을 기억하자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사람과 동물 그리고 식물을 위한 공유 정원이에요.
낮과 밤이 아름다운 이곳은 이공이사 서울국제정원박람회예요. 제한된 작은 공간이지만 나비 효과처럼 기후변화에 대한 인식을 향상시킬 수 있는 메시지를 담은 정원이에요. 꽃과 풀이 지친 땅을 쉬게 하고 사람이 앉아 쉬어갈 수 있는 정원이에요. 여기 앉는 정원에서는 꽃과 풀을 보며 쉬어갈 수 있어요. 앉아서 자연과 하나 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강아지 풀이 이렇게 사랑스러울 줄이야. 해설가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춤추는 강아지 풀과 특별한 산책을 할 수 있어요. 천사들이 쉬어가는 곳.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건강을 챙기며 지함로를 걸어보세요. 마음까지 평온해지는 시간이에요. 여기는 hen켈이 만든 예쁜 정원이에요. 자연 속에서도 환경을 생각하는 기술이 숨어 있어요. 이 정원은 친환경을 테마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낮은 언덕을 지그재그로 오르며 젊은 세대의 유쾌함을 담아낸 정원이에요. 작은 언덕을 오르면 골드바 의자가 반겨줘요. 여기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능수버들 아래에서 만나는 귀여운 식물 친구들. 이곳은 동화 속 작은 정원 같아요. 오랜 시간 함께해온 능수버들 주변으로 조성된 헤아림 정원에서는 아기자기한 식물들과 귀여운 캐릭터들을 만날 수 있어요. 원초적 자연을 닮은 숲과 반짝이는 유리블럭 정원이 어우러진 정원이에요. 돌담길을 따라가면 사색의 쉼터가 기다리고 있어요. 유리블록 정원 안에서 한숨 돌려보세요. 기후 문제로 인한 자연의 변화와 폐기물의 긍정적 순환을 고려한 정원이에요. 여기는 컬러풀한 야경이 돋보이는 에버스케이프예요. 요즘 핫한 셀릭스, 알리움 등 수목들도 볼 수 있고 인생샷은 필수예요. 삼성물산 조경사업부가 만들어서 그런지 정원들 중 규모와 색감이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여기는 세대 공감의 장소, 전 세대가 함께 추억할 수 있는 동식물 이야기로 가득해요. 식물과 공생하며 토양에 탄소를 공급하는 점균류의 알고리즘을 모티브로 한 정원이에요. 서울 도심에서 숲속 정원을 보고 싶다면 자양역 뚝섬 한강공원에서 열리고 있는 이공이사 서울국제정원박람회를 기억해주세요. 가족, 연인, 친구들과 함께 정원도시 서울 한강 핫플에서 피크닉도 즐기고 자연과 힐링하며 포토스팟에서 인생사진을 남겨보세요. 오늘은 서울 도심 속 아름다운 정원 이공이사 서울국제정원박람회에 다녀왔어요. 다음엔 더 재밌는 걸로 만나요.